그 우리 언론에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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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선교를 해주시오.
예, 네, 예, 예, 예.
어? 할 수 있어요.
아, 이제 그 이제 상황을 한번 봐야죠, 이제.
아니 장로님이 장로님이 개인적으로 선교를 좀 지원을 좀 해주라고.
예, 음, 예. 아, 예, 그것은 이제 제가 또 하는 데가 또 많이 있으니까 우선 저는 이제 총회 구제부에다 진력을 해야 되니까, 예, 총회 구제부에다 올해는 그냥 진력하려고 좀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어, 제가 한두 개 추천해도 되겠습니까?
예, 음, 음. 이제 나중에 이제 어려운 교회 있으면은 그걸 우리 담당 목사님이 있으니까 거리에서 올려주세요.
음. 그래.
그럼 저희가 살펴보고 그 가능하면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어. 그래.
예, 예, 예.
지금 전국 장로회는 뭐 맡았어?
전국 장래에는 활동 좀 뭐, 뭐 올해 뭐, 뭐 다른 뭐, 뭐 부위원장 하나 맡아서 하는데 될 수 있으면은 저는 이제 그런 것보다 정치적인 것보다도 오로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.
장로 하시는 일이 뭔가요?
저는 요양원을 하고 있어요.
요양원.
예.
아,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구제는 적합한 인물이 되셨구먼요.
예, 예, 예.
그래.
그래요. 앞으로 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앞으로 구제 활동을 기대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, 예, 예.